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우리 팀에 이모티콘 2명 있는 거 진짜입니까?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 계획대로 움직여라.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매우 귀엽. 너무 귀엽.
짠 귀염. 그러나 하는 행동은 귀엽지 않으리.
<laughs>
기다리기 지치는.
하는 행동 안 귀엽대.
아니 일단 레이님부터 엄청 물 거잖아.
3, 2,
우리 편이니까.
우리 편이면 귀여운데 저기 봤을 때는 전혀.
아, 누가 저 때려요.
누가요? 어디서 사진 찍는 거야? <laughs> 아, 유명이 왜 죽었대?
아니.
어디서 사진 찍어? 어디서 사진 아!
테라님이 저 죽였어. 테라님이 다 죽여.
테라님이 게임 개열심히 하시는데.
아하.
테라님.
그렇게 안 봤는데 테라님.
죽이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사진 찍는 거.
그냥 하는 거잖아. 죽여.
기념사진.
사진 찍는 거야, 사진.
아, 사진.
그만 때려요. 예?
죄송합니다.
나쁜 테라님.
그만 때리라고요.
그냥 하는 줄 알았지.
어디?
다들 조합만
여기 힐 좀 키게 누가 한 대 좀 맞아주세요.
<laughs>
힐 받아요, 힐.
나 죽는다.
어디서 찍어요, 근데?
여기?
이 위에서 찍을까요?
2층 가죠, 2층.
2층? 오케이.
2층 뭐 2층, 2층.
2층이 좀 더 이쁘지 않을까? 딱 저기 뒤에 배 배경으로.
안녕하세요.
근데 누가 점령하는데?
밑에 누구야?
누가 거점 먹는데요?
누구야?
비비비비비비비비. 비비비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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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아, 막아. 와와와. 클장님, 인게임 소리 들려요.
반가워요.
클장님 인게임 소리 들리시는데? 인게임 소리 들려요.
안녕하십니까?
와.
찍었어요.
와우.
안 찍었다는데요?
안 찍었다고?
아, 말로 하나, 둘, 셋 해달래요.
아, 다시 올라가, 다시.
아니,
이제 다시 올라와.
다시 올라와.
뭐 하는 짓이죠?
자, 제가 할게요. 벽 내려, <laughs> 벽 내리고, 벽, 벽, 벽.
아니, 아니, 테라님. 테라님.
아, 겐지 밀지 마, 겐지 밀지, 아, 겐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더지님 왔다.
하나,
더지님 불러요, 일단.
더진이 왔어. 잠깐, 잠깐, 더진이 왔는데?
하나, 둘.
일단 찍어.
<laughs> 어떡하죠? 그냥 찍어.
일단 찍어, 찍어, 일단 찍어.
하나, 둘, 셋.
착각.
착각. 됐어요.
그,
끝난 겁니까?
엄살 부리지 마.
아이, 그럼.
그럼 이제 싸워야지.
넌 강해졌다.
예.
돌격해!
Nice. <laughs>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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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아, 브리기테, 브리기테, 브리기테.
아! <laughs> 섬섬이가
아!
이걸 이렇게 먼저
죽였어.
이렇게 스크림 시작인가?
선박신다고?
섬섬이가 나를 죽였어. 섬섬이가 나를 죽였어.
아!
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
너무 깊게 들어왔어.
아픈데요?
아, 왕도길.
많이 아픈데?
왕뚝이, 와.
아, 오타 무엇?
오케이.
오케이, 더지님 오셨고.